안녕하세요, 강상혁 프로입니다. 어, 오늘 제가 첫 번째로 그 한 주제는, 레슨 주제는 드라이버 스윙입니다. 어, 드라이버는 어, 사실 어떤 관점에서 보면은 굉장히 스윙하기 쉬운 클럽이에요. 어, 일단 그게 왜냐하면은 클럽이 일단 모든 클럽 중에서 제일 가볍고 이 샤프트라고 하죠. 이 부분이 모든 클럽 중에서 제일 부드러워요. 그래서 저희가 그 조금은 힘을 좀 덜 들여도 이 클럽의 기능을 좀 제대로 이용할 줄만 알면 그리고 훨씬 더 쉽게 좋은 스윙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또 큰 이유는 어, 다른 클럽들은 저희가 코스에서 실제로 플레이를 할 때 대부분 상황이 항상 바뀌죠. 뭐 경사라든지 뭐 잔디가 바뀐다든지 뭐 여러 가지가 바뀌는데 드라이버는 드라이버만큼은 항상 좀 좋은 위치를 내가 골라서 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 드라이버를 드라이버에 맞는 약간은 그 올려치는 느낌으로 클럽을 휘두르는 느낌을 좀 잡아주시면 훨씬 드라이버 치시기가 수월해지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좀 팁을 알려드리면 일단은 첫 번째로 어드레스인데 일단 어드레스에서부터 약간 올려칠 수 있는 자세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 말은 뭐냐면 저희가 티를 꽂고 플레이를 하고, 네, 티를 꽂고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밑에서 위로 올려줄 수 있는 자세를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셋업을 하신 상태에서 기울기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공이 올라가 있는 공을 치기 위해서. 그래서 약간의 밑에서 위로 갈 수 있는 체중이 약간 오른쪽으로 쏠리는 느낌이신데 이 상태에서 중요한 거는 이 골반에서부터, 골반에서부터 기울기가 만들어 주셔야 돼요. 네, 지금 보시면 이게 보통 그냥 스퀘어한 그, 그 기울기라고 하면 이 상태에서 왼쪽 힙을 살짝 올려주시는 거예요. 네, 왼쪽 힙을 제가 이렇게 올리게 되면 지금 제 기울기 자체가 척추각이 약간 이렇게 정, 정상적인 부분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게 되죠. 이렇게 일단 기울기를 만들어 주셔야 밑에서부터 위로 칠 수 있는 일단 셋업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백스윙을 하신, 어, 셋업을 하시고 백스윙을 하실 때 백스윙을 하실 때 셋업을 하셔도 제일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실수를 하시는 게 뭐냐면 백스윙을 크-, 굉장히 크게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굉장히 빨리 그냥 팔을 들어 올리면서 굉장히 백스윙을 많이 하시게 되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백스윙을 빠르고 뭐 약간 들어 올려도 상관은 없는데 보통 일단 골린이 분들이시거나 뭐 그, 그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위로 클럽을 굉장히 번쩍 들어 올리게 되면 다운스윙도 무조건 빨라지시게 돼요. 그래서 저희가 아까 이 좀 전에 이현지 프로가 얘기한 것처럼 이 넓은 백스윙 아크를 이 셋업을 만들어 주시면 좀 더 하기가 쉬워지시거든요. 이렇게 해주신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가 열리는 느낌으로 약간은, 약간은 좀 플랫하고 완만한 느낌으로 백스윙을 들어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또 체크해 주셔야 될 부분은 왼쪽 어깨도 중요하고 뭐 오른쪽 어깨도 중요하지만 저는 쉽게 그냥 내 등이, 내 등이 내 타겟을 볼 수 있는 느낌으로까지 그냥 회전을 해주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셋업을 하시고 기울여 주시고 넓은 스윙 느낌으로 약간은 플랫하게, 약간은 플랫하게 등이 끝까지 타겟을 볼 수 있는 느낌. 이렇게 백스윙을 해서도 하셔도 이제 다운스윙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백스윙을 하신 상태에서 일단 셋업을 만들어주고 넓어지면 일단 공하고의 거리가 굉장히 멀어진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시거든요. 실제로 멀어지기도 해요. 제가 뭐 여기서 이렇게 제대로 제자리에서 백스윙 턴을 하지 않는 이상은 약간은 이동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멀어진 상태에서 공하고 멀어져 있기 때문에 빨리 공에 다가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렇게 백스윙 하신 상태에서 클럽이 충분하게 완만하게 와서 이렇게 던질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백스윙 하신 상태에서 공 쪽으로 하체가 됐던 어깨가 됐던 뭐 왼팔이 됐던 머리가 됐던 일단은 공격적으로 나가게 되면은 저희가 백스윙을 잘 든 이유가 굉장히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백스윙을 이렇게 완만하게 하신 다음에는 다시 완만하게 내려올 수 있도록 백스윙을 하신 상태에서 클럽이 이 길을 따라올 수 있도록 몸은 이 다운스윙 초반에는 이 몸의 회전이라든지 뭐 다른 부분들이 움직이게 하지 마시고 백스윙을 하신 상태에서는 최대한 팔이 좋은 각도로 내려올 수 있게 몸을 조금은 기다려 주신다는 느낌으로 기다려 주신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제가 살짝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셋업 만들어 주시고 백스윙 턴 하신 다음에 최대한 제 느낌에는 이 등이 계속 타겟을 본다는 느낌이신데 여기서 이 상태에서 클럽이 완만한 느낌으로 올라온 길보다 살짝 더 안쪽으로 올 것 같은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백스윙 셋업 기울여 주시고 완만한 느낌의 네, 백스윙을 해서 스윙을 해주시는 거죠. 그렇게 네, 다행히 다행히 잘 맞았네요.
와, 샷. 정말 멀리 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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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네, 이 두 가지 스윙을 두, 말씀드린 팁을 하시고 마지막 부분도 그 굉장히 좀 일반 분들이 간과하시고 그냥 넘어가시는 부분인데 마지막으로는 끝까지 피니쉬를 좀 유지하시는 거예요.
네. <laughs> 다행히 잘 받았다고요? <laughs>
그 끝까지라는 게 제가 보여드리면 어드레스 하시고 그래서
오, good shot.
저렇게 공이 지면에 최대한 떨어지는 게 확인될 정도로 이렇게 지면에 떨어지는 것까지 확인될 정도까지 피니쉬를 잡아주실 수 있으셔야 돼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저희가 뭐 연습을 하다 보면은 많은 공을 연습을 하다 보면은 한두 번 잘 맞을 수도 있고 뭐 피니쉬를 잡지 않아도 잘 맞을 수 있지만 저희는 골프에서 제일 중요한 건 결국에 얼만큼 반복적으로 지속적이 있느냐거든요. 그래서 그 지속적인 그 반복적인 거를 이- 유지를 해주시려면 끝까지 스윙하는 동안에 와서 리듬하고 내가 내 몸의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는 이 스피드랑 리듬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세요.
그게 스윙을 할, 하고 나서 알 수 있는 게 피니시. 피니시에서 내가 피니시를 잡았으면 그래도 계속 스-, 스피드라든지 리듬을 내 몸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만큼 스윙을 해주셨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항상 공을 치실 때 아이언도 마찬가지지만 드라이버는 특히, 드라이버는 특히 셋업을 하시고 와서 치시고 최대한 공이 떨어질 때까지 밸런스를 좀 유지하시려고 노-, 노력을 자꾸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계속 피니쉬를 잡고 좀 연습을 하시면 치시고 났을 때 미스샷이 나셨을 때도 제가 뭐 그 플레이하는 분이 뭐 내가 뭘 미스를 했는지, 아니면 리듬이 빨랐는지, 뭐 스피드가 뭐 빨랐는지, 아니면 힘이 많이 들어갔는지 치시고 나서 피니시 동작에서 자꾸 피드백을 좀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피드백을 자꾸 느끼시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드라이버 같은 경우도 훨씬 더 쉽게 수월하게 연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